구독과 좋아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저희가 한 인물을 준비하게 됐는데요.
네. 네네.
네, 어떤 기운이 있는지 봐주시면 됩니다.
네. 네.
사주 제공하겠습니다.
네. 첫째로 나오는 공수는 지금 배우, 어, 아역 배우 때부터 시작했다고 나오고요. 어, 뭐 탤런트, 드라마, 씨에프 이렇게 쭉 나오다가 어느 순간부터 어, 방송계에서 뜸해지면서 나이가 들면서 안 나오다가 나오다가 안 나오다가 나오다가 공백기가 굉장히 많았던 사람으로 지금 나와요. 이 여성분이. 그리고 왜 이렇게 지금 논란에 휩싸여 있지? 논란에 휩싸여져 있고 지금 몸이 굉장히 아무리 나이가 들었어도 그 이쁜 모습은 변하지 않거든요. 나이가 들었어도. 근데 뭐 칼을 대고 뭐 피를 보고 이런 게 나오는데 누구야 감독님? 아우 나 말하기 싫어.
어, 이분은요, 아실 거라 좀 생각 드는데요.
어. 응, 응, 응.
어, 이분의 직업은 배우시고 강문영 씨입니다.
응. 아, 강문영. 아우.
누군지 아실까요?
예, 알아요. 아, 아역 때부터 눈 동그랗고 얼굴 동글동글하고 정말 연기력으로 대세를 이뤘던 여배우였는데 어, 나이가 먹으면서 이제 방송계에서 영화도 몇 번 찍었지만 어, 영화도 그렇게 흥행작이 없었고 또 영화 쪽으로는 운이 맞질 않는 그런 배우였고요.
예, 맞아요, 맞아요.
또 영화계에서도 픽업이 잘 안 되는 스타일. 어. 근데 어렸을 때는 정말 씨에프며 뭐며 방송계를 완전히 쥐락펴락했는데 지금 저는 옛날 강문영밖에 기억이 안 나요. 옛날 어렸을 때 봤을 때 어, 정말 청순하고 너무너무 이쁘고 그냥 상큼하고 이런 모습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 건강에도 굉장히 안 좋고 저는 지금 문영 씨가 이렇게 나이가 먹었다는 것도 지금 오늘 처음 알았어요, 진짜.
음,
왜냐하면 저는 와, 뭐 얼마 안 있으면 육십을 바라보고 있다는 게 너무나 지금 상상 초월이고, 어, 방송인 이렇게 해서 유튜브 찍었어도 이렇게까지 제가 이렇게 놀란 적은 없었는데, 아, 지금 강문영 씨 같은 경우는 연예계에서는 지금 나오지를 못하고 있네요. 지금. 지금 제가 어렸을 때부터 알기로는 강문영 씨는 기부천사로 굉장히 유명했어요. 그죠? 근데 연예인들은 구설수, 뭐 시비수 이런 것들은 달고 살아요. 뭐 저도 옛날에 가, 강문영 씨에 대해서 뭐 청순하고 예의 바르고 말수도 없고 얌전한 사람인데 지금은 이런 거 갖고 논란 아닌 논란? 어, 기자분들이 왜 이런 거 갖고 어, 논란 아닌 논란으로 이렇게 했는지. 연예인들은 참 힘든 삶을 살고 계시는 분들이에요. 공인이잖아요. 나이 들어서도 또 계속 배우 생활을 해야, 해야 되시는 분들은 어쨌든 간에 음, 피부결도 좋아야 되고 몸매 관리도 해야 되고 철저히 해야 되고 또 대사도 많이 외워야 되고 또 가수도 마찬가지고 코미디언도 마찬가지지만 아, 지금 강문영 씨한테 느껴지는 이 지금 기운은 상당히 안 좋다라고 지금 이슈가 되고 있다라고 지금 말씀하시거든요. 강문영 씨, 저 운동도 좀 하시고 자기 관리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옛날 모습으로까지는 못 돌아오겠지만 왜 이렇게 많이 변했는지 저는 지금 깜짝 놀랐어요, 지금. 그리고 사주에서도 지금 음, 문영 씨한테 느껴지는 거는 지금 우울증, 대인기피증, 그리고 이렇게 깜깜하게 사는 모습이 보이네요. 지금 문영 씨, 어, 커튼을 활짝 펴서 좀 햇빛도 보시고 세상을 바라보시고 밖으로 나오셔서 다시 방송계에 발을 조금 조금씩 디뎌서 좀 관리를 잘 하셔서 아, 그렇게 하셔야 되는데 이게 낫지를 않네. 음, 마음의 병이 굉장히 커요, 지금. 어, 마음의 병, 심적인 병. 어, 여러 가지가 지금 복합적으로 지금 마음이 지금 안 좋아요. 어, 지금 또 제가 느끼는 거는 이거는 정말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어, 왜 극단적인 선택을 자꾸 생각을 하세요? 음, 살다 보면 인간인지라 사람인지라 그런 마음 하루에도 열두 번씩 갖고 있는 사람들 많아요. 저 또한 그랬고, 하지만 어, 여태까지 꾸준하게 아역부터 시작해서 그 어렸을 때, 어, 학창 시절 때도 남들은 친구들하고 놀고 이랬지만, 어, 강문영 씨 같은 경우는 그거를 누리지 못하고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부터라도 용기를 내셔서 한 발짝 한 발짝 세상 밖으로 나오셔서, 음, 꼭 방송인이 아니더라도 자기 자신을 지켜내가면서 좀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문영 씨 화이팅 하시고요. 어, 병이 걸렸으면은 어디를 가야 됩니까? 병원을 가야 되겠죠? 어, 커튼이나 문이나 이렇게 깜깜하게 살고 계시지 마시고, 이 논란 또 금방 없어져요. 기자들은, 방송인들, 정치인들 뭐 틈만 있으면 이게 이슈다 해서 딸같이 파파라치처럼 쫓아다니면서 그렇게 하는데 그걸 이겨내셔야죠. 아시겠죠? 자, 시청자 여러분들도 구독자분들도 어, 많이 용기 내라고 힘 주시고, 또 어, 어, 이상하게 문영 씨를 위해서 제가 기도하고 싶네요. 기도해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